계속 오랫동안 하다 보면은 많이 모아. 이제 응? 오랫동안 하다 보면은 구독자를 많이 모은단 말이야. 어? 그러면은 그게 구독자가 점점 많아지잖아? 나중에는 돈이 돼. 어? <laughs> 그러면 이제 서로 이제 긴밀한 관계가 되는 거지. 어? 안 그래? 얼마나 긍정적이니? 오빠 말 많은 거 너무 귀엽다. 그랬어? 얼마나 잘했다. <laughs> 내 말 맞지? 어? 서로 아직 응? 서로 이제 밀접한 관계가 되는 거야. 그렇게 되면. 어? 저기 뭐냐. 어? 가이드라인에도 써놨잖아. 내가 뭐 가이드라인 써놓고 내가 다른 소리 하겠냐? 어? 내가 가이드라인을 떡하니 올려놨는데? 영상, 거기. 영상 올리는 데다가? 딴 소리 안 해. 내가 뭐라고 써놨냐? 내가 그 수익 창출하는 거 내가 손 안 댄다 그랬지. 안 돼. 뭐 걔네가 뭐, 어? 무슨 몇백을 수익을 걷어들이든 뭐 한 달에 뭐 한 3, 400을 걷어들이든 <laughs> 500을 걷어들이든 나는 손 안 댄다고. 근데 나는 나대로 열심히 활동할 거니까. 거기도 가이드라인에도 써놨어. 난 손 안 댄다. 너네가 하는 수익 창출 손 안 대고 나는 나대로 열심히 할 거다. 그 대신에 그 가이드라인만 잘 지켜라. 그렇게 써놨어. 응? 그렇게 해갖고 이제 서로 나는 나대로 나는 내 영역에서 열심히 활동하고 걔네는 또 그 브베 생방송을 위주로 열심히 활동하고 해갖고, 응? 서로 잘 되면 서로 좋은 거지. 응? 뭔가 좀 나의 그런 역할도 더 좀 힘이 생기고, 좀 이렇게 좀 어깨에 힘도 줄 수 있고 말이야. 밀접한 관계로서, 영상 잘 되고 있어요? 잘 되고 있고, 이렇게 하고, 그래, 이렇게 할 수도 있고, 이런, <laughs> 밀접한 관계가 되는 게, <laughs> 어? 뭐 갑질이냐, 그게? 내가 무슨 뭐라고 하는 것도 아닌데. 어깨에 힘 준다고 갑질이냐? 아무튼 뭐, 서로 좋은 관계가 된다는 거, 더 좋은 관계로 발전을 할 수 있다는 거지. LYJ, 그라샤. 소프트카이 축하한다. 랄랄랄라.